승재야 따라가, 승재야 따라가.
아, 너무 쉽다. 성규야, 뚫리면 안 돼.
승재 수비 좋아.
뚫리면 안 돼.
괜찮아, 괜찮아. 잘
성규야 붙여서 하자, 붙여서. 파울 상관없으니까.
어쩔 수 없지. 뚫리면 뒤에서 봐줘야지.
우리 슛만 가야지, 슛. 한 일 분 삼십 초 있었어.
아니, 근데 저, 저기도 오늘 슛을 안 쓰면 돼. 안 들어가니까 걔네들도 그냥 무조건 저 누구랑 바꿀까요?
말고 나
승재랑? 홍렬 오빠랑 바꾸는 게
아, 근데 또 저 자유투 싸움으로 우리가 진다.
형 승재 승재랑.
자유투도.
승재야 박스 해라.
슈터 박스. 그렇지. 아, 드디어 슈터 박스를 하네.
Good! 빨리 백코트! 잘 붙었어. 콜해줘! 승재야! 오케이! Good! Good!
승재야 조금만 붙어서 수비해줘.
야야야야 여기 뒤에.
리바운드 리바운드. 그렇지.
Good!
리바운드 리바운드.
신동이 휘슬 불렸는데 최선을 다하는 리바운드. 아니 괜찮아요.
사 쿼터인가요?
어, 아니, 아니.
이게 사예요. 이거 사예요. 괜찮아. 이거 사예요. 마지막이에요, 저희.
다음 번 저 늦으면 바로.
오케이. 나이스 나이스. 그냥 픽 걸고 안으로 들어가.
아, 이거
자원이 준비. 자원 자원.
Go go go.
야 성규랑 승재랑.
잘했어.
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잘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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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
잘했어, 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. 나이스, 나이스. 야, 오, 삼 점 차야, 삼 점 차. 할만해.
막쿼터다 집중해라. 막쿼터야. 박스 박스. 박스 박스.
야, 맞붙어라, 맞붙어.
이거 끝나면 바로 토끼 가네.
Good!
아이고 아이고.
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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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
아니 할만해 할만해.
야, 공 좀 돌렸다 가자.
아 레즈 나갔어. 렌, 렌즈 나갔어. 렌즈 나갔어.
얘들아, 공 좀 돌리면서 가자.
야, 픽 걸어.
야 픽을 걸어.
그렇지. 들어갔다. 아이고,
야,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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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 빨리 들어와, 빨리 들어와.
Good D, good D.
강희 오빠 파울.
강혁 파울 많아요, 파울.
야 앞에 줘 앞에 줘.
앞에 강희.
야, 뒤, 뒤. 야, 이 점으로 해도 된다. 집중하자.
아 빨리 아. 나이스. 됐어 됐어 됐어.
잘했어, 잘했어.
강래 잘했어 잘했어.
백코트 빨리.
어, 메이드 메이드.
방금은 너무 어거지 싸서.
삼 점.
아, 덕분에 올라가.
야 해, 해. 아, 방금 쏴야 돼, 쏴야 돼.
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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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
잘 썼어, 잘 썼어.
까비, 까비. 야, 시간 없으니까 계속 쏴야 돼.
괜찮아, 화이팅!
일 분 안 됐잖아, 일 분 안 됐잖아. 일 분 안 됐잖아.
이러면 테크니컬로 자유투 주지 않아?
진짜 특이한 룰이다. 진짜 특이한 룰이야.
승재야, 너 교체, 교체.
여기만 해.
여기만 해 룰이지. 나, 나 프레스 안 된다는 룰
준영아, 너 교체 좀. 나올 준비.
나 이해가 안 가.
Good shot!
교체, 교체. 준영이랑 승재랑, 준영이랑 승재랑.
그러니까 프레스를 어떻게 하냐면 두 명이 이렇게
뒤에 오면 쏠 거야.
그다음에
아니 그러니까 그, 그, 그 액션을 장난으로 거기서는 맨투맨
아, 거의 맨투맨.
야, 붙어, 붙어.
조언을 할 수가 없어. 근데 애들끼리 랜덤, 랜덤으로 경기하는 거라 너무 의미가 없지.
나이스. 드디어 하이 됐어.
Good!
아이고 없다.
Good shot!
아, 붙어! 왜 안 붙어?
Full court press!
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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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! 아니 그냥 파울해! 파울해 파울해! 파울해 파울해! 아, 파울해! 파울해! 아, 아 아까 했었어야 되는데. 아.
파울하지 마, 파울하지 마, 파울하지 마, 파울하지 마.
야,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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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데까지 해. 이미 늦었어요.
잘했어.
잘했어 잘했어 잘했어.
잘했어, 잘했어.
야, 이거 겹치잖아, 겹치잖아. 다시 다시 빼야지. 아이고 뭐야?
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해, 이제.
야, 그냥.
백코트 좀 끝까지 하자.
잘했어 잘했어.
고생했어.